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구남중학교 이 학년 대표를 맡고 있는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다들 반가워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착용하느라 되게 힘드시죠? 네, 저도 힘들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든 시기를 잘 겪고 나서 우리 예전에 코로나가 없던 시기로 모두 돌아가도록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제가 지금 여기에 왜 있냐? 네, 바로 제가 다니고 있는 구남중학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 혹시 친구들 중에서는 구남중학교에 대해서 들어본 학생들이 있나요? 네, 어떤 친구들은 좋은 쪽으로 혹은 어떤 친구들은 나쁜 쪽으로 접한 친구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지금 그 신상에 대해서 탈탈탈 함께 털어보도록 합시다. 먼저 여러분들이 살짝 지루해할 수도 있는 학교 소개에 대해서 할 건데요. 어, 저희 학교의 외관은 알록달록 예쁜 무지개 색깔이에요. 그리고 위치는 내당초랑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제가 늦잠을 자도 지각을 면할 수 있는 거의 그러한 위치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육 학년 친구들을 대상으로 사전조사를 조금 했는데요. 요즘 친구들 사이에서 방송부랑 교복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다던데 사실인가요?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교복이 저희 구남중학교 동복인데요. 딱 외관으로 봤을 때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스타일도 되게 좋고 질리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방송부입니다. 사실 제가 방송부 아나운서예요. 그래서 방송부와 관련된 지식을 좀 자세하게 겸비하고 있는데요. 어, 가장 주요 장점으로 꼽자면 바로 신청곡을 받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점심시간마다 저희는 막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방탄, 막 에스파 등등의 아이돌들의 노래를 막 점심시간에 틀어줘요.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걸 가장 주요 장점이라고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이러한 자유로운 학교 생활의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친밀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선생님들이랑 학생들이 정말 쿵짝이 잘 맞아요. 그래서 복도에서 선생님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면 선생님들도 잘 맞장구 쳐주시는 그런 분위기가 정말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거든요. 어, 이런 분위기여서 이렇게 자유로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 선생님들이 되게 열정적이세요. 수업을 하실 때도 되게 열정적이시고 아이패드로 수업을 해서 정말 재미있는 수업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개별적으로 모르는 문제도 잘 가르쳐 주시는 네, 선생님들이 정말 정말 좋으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대망의 자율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주 메인으로 세 가지 동아리가 있는데요. 해금, 사물놀이, 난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해금입니다. 여러분들 어디 가서 이 해금 동아리라는 거를 배울 수 있겠어요? 정말 해금을 배우는 학교는 드물다고 들었는데요. 그만큼 정말 재밌답니다. 막 아이유 노래라든지 오에스티 등등 학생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위주로 이렇게 구성해서 해금을 연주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학생들의 만족도도 되게 높답니다. 또 난타와 사물놀이는 스트레스 풀기가 정말 직방이죠. 이처럼, 어, 이 외의 모든 학교 활동들이 학생들이 만족할 수 있게끔, 어, 시스템이, 학교 운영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만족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그래서 그런지 대회만 나가면 다 상을 휩쓸어 온답니다. 최근에 에스더블유 해커톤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였고요. 대구 동아리 경진대회에서는 최우수상을 받아왔답니다. 그리고 티엠아이로 정말 급식이 맛있어요. 진짜 한 대구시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정말 맛있답니다. 친구들, 막 앞서 제가 말한 말 들으니까 막 구남중학교에 오고 싶은 마음이 막 샘솟지 않나요? <laughs> 저는 지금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의 구남중학교에서 정말 학교 생활에 만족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구남 패밀리에 오실 생각이 없으신가요? 여러분 모두 행복 구남중학교에 많이 많이 오세요.
谢谢两位校长，让我们以热。
그렇게 하는데 바꿔보면은 물 깊숙이 안조입니다. 그런 영향 손.
안녕하세요. 구남중학교 홍보영상.
얘들아, 그러면서 받아라.
잘한데.
찐 구남중학교로 오세요.